크로우즈에는 죽은 팀원을 살리는 아이템이 있습니다. 이 아이템으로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감동 실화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파밍을 하러 내려가던 중에 적군을 발견하고 바로 조지러 갔습니다.
죽었어!
조져지는 건 저였습니다. 편집하다가 본 건데 일곱 발 맞췄는데 안 죽고 저는 다섯 발 맞고 죽네요. 진짜 비비탄 총인가? 그리고 유튜브를 보다가 팀원이 분대 증원 호출 무전기를 주워서 절 살려줍니다.
에이아이는 정보를 줄 뿐만 아니라 되어 있어 이상한 행성에 불시착한 뒤 인생.
딱히 이기고 싶은 마음이 없었기에 너 죽고 나 죽자라는 마인드로 다시 달렸습니다. 저 아이템을 먹을 때 쏠라고 했는데 그냥 가버려가지고 쏴버렸습니다. 비록 아쉽게 절 죽인 적은 못 잡았지만 적의 파티원을 잡는 데 성공하고 저는 수면가스를 마시면서 잠이 듭니다. 마치 짜기라도 한 듯이 어디서 구해왔는지 모를 분대 증원 호출 무전기로 저를 또 살려줍니다. 이 게임에서는 특정 아이템을 먹고 죽으면 좀비로 변하는데 좀비로 변한 적에게 복수를 해줬습니다. 가스가 아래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먼저 가서 자리를 잡아주고 마지막 적에게 서프라이즈 파티를 해줍니다.
한 목숨으로 이길 수 없다면 세 목숨을 가져가면 됩니다.